오늘 산행은 당초 16일에 오려고 계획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12일로 당겼었고 오늘 11일인데 11일에 마침 백담사행 버스 한 자리가 비어가지고 어제 급작스럽게 바꿨거든요. 정말로 오늘 날짜 정말로 잘 택했습니다. 이렇게 멋질 수가 없죠. 해탈고개는 단풍을 즐기는 고개네요. 이렇게 멋질 수가 있어요? 와, 와, 사자바위에서 보는 단풍이 엄청납니다. 적멸보궁입니다. 적멸보궁은 저 앞에 부처님 진신사리탑이 있기 때문에 법당 안에 불상이 없습니다. 용아장성의 수려하고 수려한 모습, 그리고 최고로 아름다운 단풍을 봅니다. 와, 용아장성 단풍이 이렇게 멋졌었군요. 대법당 적멸보궁이죠. 조금 전에 저 대법당 안에서 이곳 사리탑을 봤었죠. 부처바위, 여기서 보니까 아주 부처 형상이 또렷하죠. 봉정암 10.6km입니다. 봉정암 단풍 산행합니다. 동서울 시외버스터미널에서 6시 49분 버스를 타고 용대리에서 내려서 마을버스로 백담사까지 왔습니다. 봉정암을 갔다가 다시 백담사로 돌아오는 당일 산행입니다. 백담사에서 봉정암까지는 수렴동 계곡과 구곡담 계곡을 따라가는 길이죠. 수렴동 계곡, 구곡담 계곡, 설악산 계곡 가운데 가장 빼어나고 빼어난 곳이고요. 봉정암은 설악산 소청봉 북쪽 자락 해발 1244m 지점에 자리하고 있죠. 봉정암 가는 길은 백담사에서 10km 지점, 그곳이 해탈고개가 시작되는 점이고 봉정골 입구거든요. 해탈고개 입구까지는 완만한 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단풍과 같이 하게 될 겁니다. 오늘 해탈고개를 오르기 시작하면서부터 나머지 800m 구간이 깔딱 오르막입니다.
물에 비친 소나무 그림자가 너무나 아름답죠?
OdamTV님.
꼬북부부십니다.
<laughs>
봉정암에서 주무시고 내려오신다고 그러네요.
네.
오늘 산행 좋았죠?
너무 이뻤습니다.
영시암입니다. 감로수 마시고 가야죠. 이정표에 영시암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곳은 영시암 삼거리죠. 조금 전에 영시암 지났잖아요. 왼쪽으로 가면 오세암이고요. 봉정암은 오른쪽 길로 갑니다. 오세암을 거쳐서는 마등령으로 갈 수 있고요. 영시암을 지나니까 개울가에 자리한 붉은 단풍들이 더 많아졌어요. 야, 드디어 수렴동 계곡에 수려하고 수려한 계곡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저 물빛 좀 보세요. 너무나 아름답죠? 이 아름다운 모습을 달리 표현할 방법이 없어요. 봉정암은 신라 선덕여왕 때 자장율사가 창건한 절로 전해지죠. 봉정암에 가면은 봉정암 사리탑을 봐야 되고요. 석가모니 부처님 진신사리가 모셔져 있는 사리탑이요. 그리고 새로 지은 대법당을 적멸보궁이라고 이름을 지었더라고요. 적멸보궁 가봐야 되고요. 또 봉정암 뒤편으로 부처바위가 있어요. 부처 형상을 한 바위. 부처 형상을 한 부처바위 좀 찾아보시고요. 사리탑에 올라가시면은 적멸보궁 쪽 반드시 보세요. 그것 단풍이 너무 멋지거든요. 그리고 사리탑 전망대에서는 용아장성과 공룡능선이 한눈에 펼쳐집니다. 설악산 최고의 절경이라고 할 수 있죠. 사리탑 전망대에서 용아장성과 공룡능선 즐겨야겠죠. 단풍 터널도 멋지지만 이런 모습 참 예쁘죠. 저 앞이 수련동 대피소고요. 왼쪽이 가야동 계곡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오른쪽은 구곡담 계곡이 시작됩니다. 지금까지는 수렴동 계곡을 끼고 왔거든요. 구곡담 계곡부터 단풍이 더 펼쳐지겠죠. 구곡담 계곡으로 들어서자마자 이런 옥색 물빛이 반겨줍니다. 와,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와, 참.
맞아요. 올라가면 저 멋진 곳이 너무너무 많아요.
고맙습니다.
진짜 진짜 많아요.
성불하세요.
아까 내려가신 분이 위로 올라가면 진짜 진짜 좋은 게 많다고 그랬는데 이 모습 보고 진짜 진짜 좋은 게 많다고 그러진 않으셨겠죠? 또 있겠죠? 근데 너무 멋져요. 암봉은 이렇게 멋지고요. 계곡 보세요. 얼마나 아름다운지요. 구곡담계곡 너무나 멋지죠? 백담사에서 7.4km 많이 왔네요. 연화담부터는 왼쪽으로 펼쳐지는 용아장성 암벽을 즐기면서 가는 길입니다. 저 암벽 보세요. 엄청나죠? 용아장성입니다. 바로 연화담입니다.
연화담 뒤쪽에 자리한 저 암봉 좀 보세요. 단풍으로 화려하게 화려하게 치장을 했습니다.
소가 참 아름답죠? 뒤로는 관음폭포입니다. 관음폭포요.
관음폭포 옆에 있는 계단길을 올라가면서 보는 모습입니다. 형형색색 단풍과 함께하는 용아장성 암봉이 너무나도 멋지고 멋지네요.
관음폭포고요. 관음교. 관음폭포 바로 위에 자리한 관음교에서 보는 용아장성 모습입니다. 오늘 단풍과 어우러져서 너무 아름다워요. 관음폭포 상단이고요. 와, 저 용아장성 보세요. 이게 벌어집니다. 뭐라고 표현할 수가 없어요. 저렇게 표현할까요? 와, 이 단풍과 어우러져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요.
용아장성의 멋지고 멋진 모습이 자꾸 발목을 잡고 잡아요.
저 바위 좀 보세요. 바위가 아니죠. 암벽이죠. 암벽, 암봉이요. 대단합니다.
계속해서 멋지고 멋진 모습들이 계속 펼쳐지고 있습니다. 앞으로 용선폭포입니다. 바로 위에 용자폭포요. 그리고 저기는 쌍용폭포입니다. 오늘 산행은 당초 16일에 오려고 계획을 했었어요. 그러다가 12일로 당겼었고 오늘 11일인데 11일에 마침 백담사행 버스 한 자리가 비어가지고 어제 급작스럽게 바꿨거든요. 정말로 오늘 날짜 정말로 잘 택했습니다. 이렇게 멋질 수가 없죠? 쌍용폭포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폭포죠. 왼쪽에 있는 쌍용폭포고요. 다시 웅장한 용아장성 암봉이 반겨줍니다. 쌍용폭포 바로 위에서 보는 풍경입니다. 와, 단풍이 저렇게 고울 수가 있어요. 와, 단풍 진짜 불타고 불탑니다. 이렇게 불탈 수가 없어요. 와, 지금까지 본 모습 가운데 가장 화려한 단풍입니다. 용아장성 단풍 너무나 화려하고 화려합니다. 지난 7일 공룡능선에서도 최고의 단풍을 봤는데 용아장성 단풍은 공룡능선 단풍보다 훨씬 더 멋집니다. 저 바위가 보이면은 봉정골 입구를 거의 다 온 거죠.
단풍도 눈높이를 맞춰야 더 아름다워요. 해탈고개. 해탈고개가 주변보다 단풍이 빨리 드는 곳인데도요, 아직 화려하고 화려합니다. 봉정골이죠. 해탈고개는 단풍을 즐기는 고개네요. 이렇게 멋질 수가 있어요. 와. 좌우로 형형색색 단풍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저긴 아주 붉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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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타고 있어요. 와, 이 해탈고개 단풍 최고입니다. 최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계속해서 단풍이 이어지는 곳이요, 그리 많지 않잖아요.
아유, 사람이 이렇게 주는 거 먹어갖고 되겠지.
해탈고개를 거의 다 올라와서 보는 풍경입니다. 용아장성이죠. 사자바위 해탈고개 정상에 있습니다. 사자바위입니다. 용아장성이고요. 와, 사자바위에서 보는 단풍이 엄청납니다. 제가 올라온 구곡담 계곡이거든요. 구곡담 계곡 좌우 암봉으로 단풍이 너무너무 멋지게 들었습니다. 와, 참 멋져도 이렇게 멋질 수가 없네요. 저쪽은 벌써 단풍이 다 떨어진 거죠? 요 아래가 올라온 해탈고개고요. 용아장성 암봉이죠.
저 봉정암이 보이네요. 봉정암 법당이죠. 위에 있는 게 저걸 이제 적멸보궁이라고 이름을 붙였죠. 요 가운데 있는 바위가 부처바위입니다. 부처 형상이죠. 사자바위에서 내려와서 이제 봉정암으로 갑니다. 이곳에서도 봉정암을 가려면 오르막길이 꽤 있습니다. 봉정암 가는 길도 완전 단풍이 이렇게 멋질 수가 없네요. 와, 여기 햇볕 들었으면은 어땠을까요? 와, 여기 해탈고개랑 거의 뭐 같은 수준의 단풍인데요. 단풍 터널입니다. 봉정암에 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건물이 적멸보궁이죠. 잠깐 단풍 좀 구경하고 적멸보궁으로 가야죠. 적멸보궁으로 갑니다. 적멸보궁에 왔습니다. 적멸보궁에서 가족의 건강과 안녕을 기원하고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님들의 무한한 발전을 기원하는 기도를 올렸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사리탑으로 가겠습니다. 봉정암 뒤쪽에 자리한 바위들입니다. 엄청나죠? 가운데 부처 형상을 한 부처바위 있죠? 사리탑이고요. 법당에서 나와서 소청봉 방향으로 한 3, 40m 올라오면은 오른쪽에 조망바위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이 같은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단풍 보세요. 단풍 참 멋지고 멋지네요.
자비하신 만세응제지의 영원히 지혜로 배워서서 기울라지다.
삼족섬을 만지면 재물복과 소원이 이루어집니다. 아, 요게 삼족섬이군요. 재물복 진짜 소원 다 이루어지겠죠? 사리탑 올라가는 길 단풍이 붉게 붉게 물들었지만 아직도 이렇게 파란 잎을 달고 있는 단풍나무도 있어요. 앞으로도 한 일주일은 단풍 멋있고 멋지겠어요.
사리탑 아래로 저렇게 연꽃 모양의 무늬가 있죠. 와, 단풍 너무너무 멋집니다. 가운데 대법당 적멸보궁이죠. 조금 전에 저 대법당 안에서 이곳 사리탑을 봤었죠. 부처바위, 여기서 보니까 아주 부처 형상이 또렷하죠. 저 가운데 소청대피소도 보이네요. 소청대피소 쪽은 벌써 단풍이 다 떨어졌네요. 중청봉이고요. 탁구공 달고 있는 중청봉이야. 끝청봉입니다. 사리탑 전망대에 왔습니다. 저 사리탑이고요. 이곳에서 용아장성과 공룡능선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이죠. 용아장성의 수려하고 수려한 모습, 그리고 최고로 아름다운 단풍을 봅니다. 와, 용아장성 단풍이 엄청납니다. 와, 저렇게 멋질 수 있어요. 용아장성 자체도 빼어난데요. 단풍이 얼마나 화려하게 들었는지요. 와,
나 여기 사진 찍어줘, 여기 바위에서.
멋져도 멋져도 이렇게 멋질 수가 없네요. 와,
아니, 여기가 잘 나오는데 왜 거기서.
만산홍엽 오색단풍이라는 말을 이럴 때 쓰는 말이겠죠.
아니.
저희가 내설악 만경대죠. 만경대 오른쪽 아래로 오삼이 자리하고 있고요. 지금 가운데 봉우리가 햇살 받은 봉우리가 큰새봉이고요. 큰새봉 왼쪽이 나한봉이고요. 가운데 세존봉이고요. 공룡능선의 중심 1, 2, 7호봉 가운데 있고요.
일부러 뒤로 자꾸 가라 소리 하지 마세요.
노인봉 있고요. 요 가운데 암봉은 이름이 없는 봉우리죠. 그리고 뾰족한 신선다 자리하고 있네요. 공룡능선 참 웅장하고 웅장하죠. 공룡능선은 웅장하고 장엄하고 용아장성은 수려하고 수려하네요. 단풍이 너무나 아름다워요. 아름다움의 극치를 보여줍니다. 용아장성이. 봉정암 가는 길 전체적인 단풍 산행을 말씀드리면은 수렴동 계곡은 아직 파랗고요. 구곡담계곡 초입부터 단풍이 보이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구곡담 계곡은 위로 올라갈수록 단풍이 절정이고요. 봉정암은 말할 것도 없고요. 산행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봉정암 가는 길 단풍 너무너무 좋았죠. 구곡담계곡, 봉정암, 그리고 사리탑 전망대에서 보는 용아장성 단풍 최고였습니다. 이렇게 멋진 단풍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어요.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